안녕하세요. 에, 오늘은 질병에서 벗어나는 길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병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그 길은 바로 마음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무슨 병이든지 병의 원인을 추구해 가게 되면 결국 세포의 고장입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기혈의 순환입니다. 아, 세포 안에는 세포핵이 있고 그 세포핵 안에는 스물세 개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염색체 안에는 약 이만여 개의 유전자가 있습니다. 바로 그 유전자가 곧 생명설계도입니다. 또한 그 유전자가 우리의 생리 기능을 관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질병이라는 것은 결국 유전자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유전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불과 사십여 년 전만 해도 그걸 정확하게 잘 몰랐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 유전자의 암호를 해독하기 위해서 인간 게놈 프로젝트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유전자의 암호를 쭉 해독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 드디어 유전자 지도가 완성이 됐습니다. 유전학자들이 이 유전자 지도를 완성하고 나서 굉장히 당황스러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원래 유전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는 평생 동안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을 유전자 결정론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그렇게 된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유전자 결정론처럼 되려면 유전자가 한 십만 개 정도는 나와야 되는데 이 조사를 해보니까 유전자 개수가 이만 삼천 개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전자 결정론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다시 말하면 부모로부터 유전자를 타고나면 그것이 평생 동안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유전자 결정론이었는데 그 유전자 결정론이 근본적으로 잘못됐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확인하게 된 겁니다. 이천사 년도부터 새로운 과학인 후성 유전학이라고 하는 것이 시작돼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후성 유전학이라는 것은 유전자는 그대로 있는데 질병을 유발하는 유전자와 질병을 억제하는 유전자, 즉 건강유지 유전자, 이 두 가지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질병이 발생하려면 질병을 유발하는 유전자 스위치가 켜지고 질병을 억제하는 건강 유지 유전자의 스위치가 꺼지게 됩니다. 마치 일 호 스위치와 같습니다. 반대로 질병에서 회복되려면 질병 유발 유전자는 스위치가 꺼지고 건강 유지 유전자의 스위치가 켜지면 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바로 그 유전자 스위치가 히스톤이라는 스위치였습니다. 켜지고 꺼지고 하고 하는 것, 즉 on off 스위치가 변질되고 손상되면 유전자의 기능이 변한다는 것을 현대과학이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유전자 스위치가 왜 고장날까요? 그래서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아주 간단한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로 생활습관, 둘째로 운동, 셋째로 마음가짐. 이 세 가지의 영향을 아주 민감하게 받는 것이 유전자 스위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스위치는 우리의 생활습관과 운동, 마음 이 세 가지에 아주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겁니다. 즉 육체적인 선택과 마음의 선택에 따라서 유전자 스위치가 on 혹은 off 된다고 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십 년 전에 미국 타임지에 놀랄만한 기사가 하나 보도됐습니다. 유전자는 이제 당신의 운명이 아니다. 후성 유전학이라고 하는 이 새로운 과학이 당신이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유전자와 당신의 후손의 유전자를 변화시킨다라고 하는 놀라운 기사였습니다. 내 부모로부터 어떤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그 질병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뭐 암에 대한 유전자, 비만에 대한 유전자, 탈모에 대한 유전자 이런 것들을 타고 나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가족 병력을 늘 조사했습니다. 부모는, 할아버지는, 할머니는 우리 가족력이 있었는가, 뭐 암이 있었는가 이런 걸 많이 조사했습니다. 현대 과학으로 밝혀보니까 이런 유전들이 미치는 영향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유전학에서는 죽을 때까지 평생 못 고친다. 그것을 불가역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전은 불가역적이다. 평생 못 고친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후성 유전학에 대해서는 내가 그러한 병적인 유전자를 부모로부터 물려받고 나왔다 하더라도 생활 습관에 따라서 가역적이다. 즉 어떤 병적 상태도 원래대로 돌이켜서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놀라운 과학적 발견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수많은 질병에서 우리가 회복될 수 있을까요? 건강 문제가 생기게 되면 잠들어 있는 건강 유지 유전자를 깨우고 질병을 일으키고 있는 질병 유발 유전자를 잠들게 하면 된다는 간단한 이론입니다. 이게 유전자 스위치를 켜고 끄는 것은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이겁니다. 과거에는 유전자를 운명처럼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 현대 과학이 밝혀냈습니다. 자, 이제 나쁜 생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생활 습관으로 바꾸면 어떤 병도 근본적인 치료 가능성이 있다고 확인된 셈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질병들, 중풍, 간경화, 심장병, 암, 퇴행, 고혈압, 당뇨병, 비만, 아토피 이런 것들은 과거에는 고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거의 불치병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불치병의 범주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정말 매우 고무적이고 혁명적인 현대 과학이 밝혀낸 메시지입니다. 그럼 생활 습관이라는 것은 그 어려운 걸까요? 많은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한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만 잘 챙기면 지금 당신의 질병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첫째로 음식을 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운동을 잘 챙겨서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아주 중요한 것은 마음을 잘 챙겨야 합니다. 어떻게 챙겨야 할까요? 기본적인 것은 음식은 오염되지 않고 화학약품이 들어가지 않는 것을 먹어야 합니다. 공장을, 공장을 통해서 나오는 그 식품을 멀리하고 자연을 통해서 얻고 내 손으로 조리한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운동은 매일 한 시간 정도 땀이 약간 날 정도로 걷거나 빨리 달리기, 또 내 나이에 맞게 체력에 맞게 해야 좋습니다. 마음은 평화를 유지하고 지나친 욕심이나 욕구를 버리고 기도와 명상을 할 줄 알며 긍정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건강하게 질병에 시달리지 않고 사는 길이 복잡하거나 어려운 게 아닙니다. 너무 어렵다면 똑똑한 사람만 건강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음식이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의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히포크라테스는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의성이라고 불리는 허준 선생은 질병을 고치려면 섭생을 잘해야 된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질병은 음식으로 온다는 걸 알았습니다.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게 굉장한 어떤 화학 성분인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사람을 구성하는 것은 물과 공기와 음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 몸은 물과 공기와 음식으로 됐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기는 변케할 수 없고 물은 이제 오염되지 않는 물 먹으면 되는데 음식은 철저하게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염되지 않는 음식 꼭 찾아 드셔야 되고 인스턴트 식품을 멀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먹은 것이 우리 체내에 축적되고 쌓여서 질병을 유발시키는 것이 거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세균, 바이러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유발되는 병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식생활 습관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살면 되는 것입니다. 음식은 오염되지 않는 것을 꼭 골라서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질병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음식을 먹을 때 내 몸에 맞는 음식, 좋은 음식을 어떻게 골라 먹을 것인가 하는 것은 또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세상에 불치병이란 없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직 그 병을 치료하는 길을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자세로 병을 대하고 어떤 자세를 가지고 치료의 길을 찾는지 이것이 관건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유튜브 댓글로 질문하시면 여기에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